이제 공소기각 결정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소기각 결정. 이제 비교를 좀 해야 될 거는 이제 공소기각 판결하고 구별을 하셔야죠. 공소기각 판결과 공소기각 결정. 우리가 표현을 할 때에는 이제 표현을 할 때 공소기각 결정 이렇게 말하지만 또 이렇게도 많이 표현해요. 결정으로 공소를 기각한다. 이렇게 표현도 많이 하니까 뭐 같은 표현이다, 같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공부하시면 됩니다. 차이를 보시면 이제 네 개밖에 없으니까 우리 공소기각 판결은 여섯 가지였잖아요. 요거는 네 개니까 훨씬 더 이제 쉽죠. 쉽다고 봐야죠. 첫 번째, 공소가 취소되었을 때가 있습니다. 공소 취소는 공소기각 판결할 때 우리가 한번 봤죠. 예, 그래서 공소 취소, 취소가 되면 다시 재기소할 수 있다. 근데 어떻게 해야 된다? 다른 중요한 증거가 있을 때 한다. 만약에 다른 중요한 증거가 없을 때 하면 공소 기각 판결로 끝낸다라고 하는 거 우리 공부했었습니다. 이거 할 때 공소 취소를 하게 되면은 공소기각 결정한다라고 조문에 나와 있다고 그랬죠? 나와 있었죠. 이거 확인하고 뭐 당연히 요거 이제 한번 봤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피고인이 사망하거나 사망하거나 그 다음에 존속하지 않았을 때, 그럼 이제 피고인이 아예 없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그래서 자연인이었을 때는 사망, 법인이었을 때는 존속하지 않게 되었을 때, 이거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자, 삼 호를 보시면 형사소송법 십이 조 또는 십삼 조 규정에 의해서 재판할 수 없는 때라고 되어 있는데 십이 조와 십삼 조가 뭐냐면은 관할의 경합과 관련된 거예요. 그래서 자, 이것은 사 호 보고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호를 보면 공소장에 기재된 사실이 진실하다고 하더라도 범죄가 될 만한 사실이 포함되지 아니하는 때, 내용이 거짓말은 아닌데 이게 범죄가 될 만한 사실이 포함되지 않았어요. 뭐 예를 들어서 말도 안 되는 거지만 검사가 공소를 제기했는데 공소장에 뭐라고 적어져 있냐면 피고인 갑돌이는 엄마 말을 안 들어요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말 안 들은 게 뭐 죄가 됩니까? 또 이제 엄마가 생각할 때는 천불이 나지만 내 말 안 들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이게 형사처벌 될 내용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X. 그래서 이제 요런 하나 둘 셋 요 세 가지가 있고, 중요한 거는 그러면은 이제 삼 호가 되겠죠. 형사소송법 십이 조, 십삼 조 관할 경합의 경우에 있어서 재판할 수 없는 때. 자, 요 경우를 우리가 살펴볼게요. 먼저 십이 조를 볼 텐데 십이 조를 보시면은 동일 사건과 수개의 소송 계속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동일한 사건이, 한 개의 사건이 사물관할을 달리하는, 그럼 사물관할을 달리하니까 사건이 뭐하고 뭡니까? 단독하고 합의하고 이렇게 돼 있는 거죠. 하나의 사건, A 사건이 단독 사건으로, 자, A의 사건이 서울중앙지방법원 단독 판사한테 가 있고 또 하나는 합의부로 가 있는 거예요. 같은 사건인데. 그러면은 두 군데서 같이 할 수는 없잖아요. 한쪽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찌그러져야죠. 누가 찌그러집니까? 단독이 찌그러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합의부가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합의부가 이제 유무죄의 실체 판결을 하는 거죠. 실체 판결. 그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한 겁니다. 그러면 단독 사건, 이 단독부 있죠. 단독 판사. 요 사람은 어떻게 할 거냐? 아, 이건 합의부가 하는 거니까 나는 안 할래. 그리고 손 털고 나가면 되는 거냐? 그건 아니에요. 어떻게든 간에 뭐를 해줘야 돼요? 끝을 내줘야 된다 그랬죠. 항상 제가 재판은 끝을 내줘야 된다. 공소를 제기하면, 검사가 공소 제기를 하게 되면 어떤 형태로든 간에 끝을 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종국재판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종국재판의 종류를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이때 하는 게 뭐냐면 공소기각 결정이에요. 공소기각 결정. 그래서 동일 사건이, 다시 한번 보시면 동일 사건이 사물관할을 달리하는, 사물관할을 같이 하는 게 아니라 사물관할을 달리한다 그러면 합의부가 한다. 이렇게 보시고, 그러면 단독 판사는 어떻게 한다? 공소기각 결정으로 끝을 낸다. 이렇습니다. 자, 십삼 조를 볼게요. 자, 이제 십삼 조입니다. 십삼 조는 어떻게 돼 있냐면 같은 사건이, 사건은 같은 사건인데 사물관할이 같은 여러 개의 법원에 계속된 때, 그럼 사물관할이 다른 게 아니라 같답니다. 그럼 사물관할이 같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예요? 사물관할이 같다라고 말하는 거는 단독 판사하고 단독 판사 이렇게 오든지, 아니면 합의부와 합의부에 이런 식으로 똑같은 사건이 A라고 하는 사건이 똑같이 이렇게 들어간 거죠. 그러면은 이거는 누가 하는 거냐? 자, 먼저 받은 법원이 합니다. 그래서 자, 보세요. 동일 사건인데 여기 먼저 도달했죠? 여기에서. 그런데 뒤에 도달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앞에 있는 게 한다. 그 뒤에는 못하죠. 뒤에는 건 못해요. 뒤에는 못하면은 이것도 손 들고 집에 갈 수 없으니까 이때 어떻게 한다? 공소기각 결정으로 끝낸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단서가 있죠. 다만 각 법원에 공통되는 바로 위에 직근 상급 법원, 바로 위에 법원입니다. 검사나 피고인이 만약에 신청을 하게 되면 뒤에 공소를 받은 법원으로 하여금 심판하게 할 수 있다. 해야 된다 아니에요. 할 수 있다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만약에 이 동일한 사건인데 서울중앙지방법원 단독 또는 서울 남부지방법원의 단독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원래 원칙대로 하면 본문으로 따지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서울중앙지방법원이 해야죠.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중앙에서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뒤에 공소제기 받은 남부지방법원이 한다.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무작정 되는 게 아니고 검사나 피고인이 뭐해서 신청을 하면, 신청을 하면 그 두 개의 법원의 직근 상급법원, 그러면 서울중앙하고 서울 남부의 상급법원이니까 서울고등법원이겠죠. 서울 남부야, 네가 해라, 이렇게 하죠. 뒤에 있는 법원인데 네가 해라, 이렇게 결정할 수 있다. 심판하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요게 임의적인 거죠. 자, 요게 지금 우리 삼백이십팔 조 삼 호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보시면요. 여기 이제 다 공통점을 하나만 찾아볼게요. 공소기각 결정은 뭐냐면은 재판의 대상이 원래 있었는데 이게 사라져 버린 거예요. 없어져 버렸습니다. 재판의 대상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냥 결정의 형식으로 공소를 기각해 버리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일 호를 보시면 취소가 되었죠. 취소가 되었으니까 검사가 공소제기했다가 검사가 다시 가지고 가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법원에 없죠, 사건이. 자, 두 번째, 사망해 버렸답니다. 사람이 죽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재판에 나올 사람이 없죠. 예, 법인이 없어요. 법인이 없어요. 그러니까 재판할 수가 없죠. 자, 없습니다. 자, 삼 호 보시면 십이 조 십삼 조의 규정에 의해서 관할의 경합이에요. 관할 경합이니까 두 개. A 법원하고 B 법원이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A 법원이 한다든가 B 법원이 한다든가 한쪽은 할 수 있지만 B는 못 하잖아요. 자, 못하는 법원이 뭐 한다는 거예요? 할 게 없잖아요. 자, 여기도 할 게 없죠? 할 게 없으니까 결정으로 기각된다. 사 호를 보면 포함이 안 됐대잖아요. 아예. 재판할 거리가 자체가 아예 없는 거, 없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다 이렇게 종합해 보면 공소기각 결정을 하는 사유는 뭐냐면 재판의 대상이 완전히 사라져 버린 경우, 할 거리가 없다. 일이 없어져 버린 케이스입니다. 일이 없음 이렇게 정리하시고 이렇게 되면 자, 결정으로 공소를 기각한다. 이렇게 간다는 겁니다. 여기는 취, 사망, 그 다음에 경합, 그 다음에 포함되지 않았다. 이렇게 해서 아마 수험생들이 많이 이렇게 외웁니다. 이게 경포대니까 경포, 취사, 뭐 경포대에서 밥 먹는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유를 외워놓고 있어요. 자, 그래서 공소기각 판결하고 두 개 구별 잘 하셔가지고 잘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